와, 바다가 바로 보이는 저희 숙소는 요겁니다. 방갈로 스타일로 예약을 했습니다. 화장실도, 와, 화장실도 깔끔하네 여기는. 와, 죽인다.
그럼 비디오.
비디오. 뭐야, 나는 뭐 걸어가면서 비디오랑 사진 찍어달라고 자기 혼자 오토바이 즐기고 있네. 아, 인성. 네, 비디오요. 가자.
와.
티탄. 뭐야?
빨리 해라. 오케이, go.
여기가 어제 저희가 호핑했던 데인데 호핑 끝나고 보니까 여기 바다 위에 수상 레스토랑 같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5시 전까지만 와야 된다 해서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배 타고 뭐 물고기 잡았나봐. 우와, 엄청 크다. 써. 와, 물 맑은 거 보세요. 와, 미쳤다. 조심. 진짜. 아휴. 아, 여기 바다 위에 식당이 있네, 이렇게. 와, 여기 물고기 있어. 와, 이 물 속이 다 보여. 미쳤어. 와, 대박. 너무 깨끗해. 여기서 주문을 하신 다음에 저기서 먹는 겁니다. 진짜 리얼 수상시장이다. 와, 여기가 이 red crab이 유명해요. 우와, 다 새우야, 랍스타, 별가사리. 우와, 대박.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여기 수상 레스토랑. 와, 여기 오울볼로 상디가 있는 곳 아니야 혹시? 여기서 진짜 원피스를 찾을 것만 같은. 응, 거기 이쁘네. 우와, 우와, 이거 바다 색깔 보세요. 와, 저 밑에까지 다 보여. 미쳤어, 미쳤어.
여기 앉아, 여기 의자 앉아가.
여기 좋아, 좋아. 감성 좋아. 굴이 엄청 크네. 이거 굴이야 뭐야. 와, 오늘을 기다리면서 초고추장 하나 들고 왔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게 보신 적 있어요? 여기가 이게 유명해요, 이 red crab.
응.
와, 와, 이건 무슨 회지?
그냥.
저는 와사비랑 초장이랑 믹스. 이 망치를 하나 줬군요. 토로 망치. 얘를 왜 때려 죽여?
아마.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뭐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이게 킹크랩이라고 여기?
응, 여기 킹크랩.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나도 좀 봐. 맛있어. 너무 달아. 너무 싱싱해. 뭐지? 어떡하지?
와,
너무 맛있어.
이 회는 무슨 맛이지?
이거 오빠 먹었잖아.
어음, 광어랑 비슷하네. 광어 우럭. 너 한번 맞아볼래?
맞아?
오, 딱딱해.
한번 맞아?
오, 씨. 와, 대박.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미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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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딱지. 와,
이렇게 딱지.
와, 오, 와, 이거 먹는 건가?
그거 제일 맛있어, 소스.
오, 오, 와, 여기 살 봐봐, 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지금 비 오면 너무 낭만.
비 오면 낭만. 아, 호핑 또 하고 싶다. 중독됐어. 바다 보니까 또 하고 싶어. 밥을 이렇게 많이 줬지?
오빠 많이 먹어서.
매운탕. 아, 기가 막힌다. 살 보세요, 살. 와, 거의 삼겹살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커. 이거 원래 커 한 마리. 근데 이거 작아서 이거 서비스.
이거 진짜 크다. 똥도 크네, 얘는.
크잖아.
버리는 거 맞죠?
오징어 같아.
그러네. 아니, 이것도 생선이 장난 아니야. 와, 나 매운탕에 파인애플 들어간 거 처음 봐.
<laughs> 베트남 스타일.
파인애플 맞아? <laughs> 어이씨, 대박. 아, 이거 진짜 삼겹살 같아. 이거 봐. 대박. 먹을 거 너무 많다.
소스 안 찍어?
일단 처음에는 무조건 살아있는 그 맛. 그냥 엄청 쫀득쫀득해요. 와, 대박. 와,
<laughs> 오빠 아니야?
진짜 인생 매운탕. 뭐지, 이 맛? 어쩜 이렇게 탱글탱글하지?
베트남.
뭐지? 진짜 리얼. 어떡하냐, 푸꾸이 유명해질 것 같은데? 그 정도로 큰일 날 정도의 맛인데?
후이 좋아. 근데 한 개 안 좋아. 너무 멀어.
아, 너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오시는 김에 무이네도 한번 갔다 오시면 돼요. 사막, 사막. 이색 특별한 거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푸꾸이 최고네. 수상 레스토랑 호핑도 25만 동에 무제한 호핑. 오, 배 움직여. 오. 아, 이렇게 먹고 있다가 파도가 한번 크게 쳐가지고 배 한번 넘어지고 이래야 재밌는데.
뭐야. <laughs> 네.
오빠 이거 안 먹어.
오빠 안 먹어?
먹기 힘들어. 귀찮은 거 잘 안 먹어. 아, 짬 이거 두 개 다 먹어라. 오빠 양보할게.
그럼 오빠 이거.
아니야, 오빠 그거 알아서 먹어. 이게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어쨌든? 그지?
응.
응, 짬아 비싼 거 다 먹어.
응, 오케이. 좋아.
좋지? 오빠 같은 남자친구 있으면 제일 좋지.
그거 뚱뚱해.
비싼 거 맛있는 거 다 주고. 아, 그래야 뚱뚱하다고? 뭐야? 난 또 감동한 줄 알았잖아.
감사합니다. 요즘에 많이 살 많이 쪘어. 오빠 안 먹어서 저.
오빠 같은 남자 어때? 이런 밥 하나만 있으면 다른 거 안 먹어. <laughs> 와, 이 파인애플 매운탕 진짜 신세계인데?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게 진짜 매운탕처럼 칼칼해요. 베트남 고추가 좀 들어있구나.
매운 오빠 매운탕 맛 달라잖아.
아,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어, 국물 먹어. <laughs> 맛없어?
맑아, 맑아. 엄청 맑아. 이 생선이 맛있는 생선이야. 오빠 생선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름을.
응.
너무 맛있어.
음식 가게, 입국 가게 있어. 근데 골라야 돼. 여기 사람 많아. 004.
004배가 이 집이에요. 아, 대박이네. 이 집이 view가 제일 좋아. 무조건 내가 간 집이 제일 맛있어. <laughs> 와, 저 매운탕 이 파인애플 뭐지?
없어?
아, 너무 <laughs> 너무 맛있어서.
<laughs> 아, 이상해.
아니, 이상할 거라 생각을 하지만 너무 잘 어울려. 상큼해, 맑아. 처음 봐, 과일을 <laughs> 찌개에 넣는 거. <laughs>
아니, 원래 그 베트남 수프 파인애플 넣어.
그래?
응.
너무 맛있다. 하늘이 진짜 예뻐 오늘. 와, 젖는다 젖어. 와, 이거 보고 어떻게 안 젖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진짜 낭만 아닙니까? 오늘 하늘 보세요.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밑에 뛰어 들어가서 바로 다이빙하고 싶네. 와, 이 물이 상당히 깊은데 어떻게 저기까지 다 보이지? 제가 여행을 많이 해봤지만 여기 이 푸꾸이 여행하면서 한국 사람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서양 사람도 호핑했을 때 베트남 분과 결혼한 서양 남성분 한 분 빼고는, 와, 여기 그냥 완전 현지인들의 섬. 진짜 말 그대로 잘 알려지지 않는 섬이에요, 진짜로. 와, 대박입니다, 여기 푸꾸이. 여기가 왜 알려지지 않는 섬이냐면은 이전에 2020년까지는 이 섬 자체가 베트남 군대에서 통제를 했기 때문에 외국인은 출입 허가를 따로 받거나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이제 외국인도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오실 때는 한국 여권만 챙기시면 섬 들어올 수 있고요. 와, 먹어, 먹어. 너무 맛있어. 대박입니다, 대박. 제 여기 인생 바다 중 진짜 넘버원입니다, 지금.
Number one. Number one?
진짜.
나 number one 아니야?
응? 당신이 있으니까 넘버원이지.
일어나세요. 왜 이렇게 자요? 어? 섹시하게. 왜 이렇게 섹시하지?
와, 지상 낙원이다, 지상 낙원. 와, 지상이 아니라.
역시 내 집 밥 먹고. 자.
와, 여러분. 푸꾸이 최고, 푸꾸이, 푸꾸이. 와, 진짜 맘 같아서 이렇게 뛰어들고 싶네, 진짜로. 와, 다 먹었어, 짬안. 와, 대박.
<laughs> 그거 나 직업.
다 먹었어, 진짜로? <laughs> 짬안 직업 먹는 거야?
<laughs> 응.
최고. 갑시다, 이제. 다 먹었으니까.
호핑 또 갈 거야? 호핑? 어, 호핑 너무 좋아.
호핑 또 해야지.
응? 한 번 더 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오빠.
알았어요.
하지 마요.
가자. 오늘의 낭만 최고다, 최고. 내 사랑. 아님.
응, cảm ơn.
에? 사랑한다는데 감사하다고 하네. 어이없네.
맨날 사랑하잖아. 맨날 사랑하지.
대만은 더 이쁘게.
사랑해요.
표정 아닌데?
<laughs>
<laughs>
사랑해요.
역시.
좋은 데까지 가서 맛있는 거, 더 맛있는 거도 사주고.
억지로 하지만 말 잘 못하네. 괜찮아. 컴싸. 이쁜 여자친구한테 사랑받고 싶으시면 네, 이런 아름다운 곳에 가십시오. 여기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물고기 봐라. 와, 대박. 오, 화장실 가는 길이 조금 위험하긴 해요. 화장실이, 그래도 여기 있네. 제가 호핑했을 때 화장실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여기 가르치더라고요. 무슨 소린가 했는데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다 실을 싸래요. 아니, 물고기가 이쪽에는 하나도 없는데 이쪽 화장실 앞에만 왜 많은 이유를 혹시.
똥 많아서 그래. 저기 없잖아. 저기 먹는 거 없어.
대박. 갑시다. 진짜. 신까만. 여기가 주차비가 공짜라고 짬안이 미안하다고 여기서 망고 2개 사줬어요. 아, 이렇게 마음까지 착한 여자. 이 망고는 딱딱 망고인데, 딱딱한 망고인데 3만 동입니다. 미쳤다. 여기 푸꾸이는 진짜로 편의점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길에서 이런 상점가 보이시면 바로 들려서 장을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확실히 시골이라 물가가 미쳤습니다. 여기가 구름과자가 한 보루에 12만 동이래요. 한국 돈 6,000원이에요, 한 보루에. 와, 미쳤다. 안녕. 와, 오른쪽 하늘 색깔 너무 이쁘다. 노을 지는 거.
여기 사람 부럽다. 맨날 수영할 수 있어서. 소금, 소금 바다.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내일 여기 2층에서 1박 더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생선구이를 이렇게 파네. 메뉴가 되게 많네. 봐도 모르겠어. 오빠 베스 추천. 의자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지? 추러스 맛이 나는데? 와, 베트남 추러스 250원.
달아요. 추러스랑 똑같아. 근데 여기 조명이 없어서 엄청 열악하다. 후레쉬 비춰서 먹어야 돼. <laughs> 아, 여기 그래도 얼음도 있네. 애기들이 서빙하는 거야? 와, 눈물 겹다. 오빠가 할게, 오빠가. 야, 가만히들 있어. 내가 셀프, 셀프. 요거는 푸꾸이 반짝농. 오징어 쥐포 맛이 나는데? 반짝농이? 쥐포 맛 나요, 쥐포. 와, 감성 죽인다. 옆에 아이들과 사랑 짜만가. 와, 이거 낭만이지, 이거 낭만. 이런 추억을 어디서 만듭니까? 맥주 2잔에 안주 3개 먹었거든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59,000동 나왔어요. 2,500원, 3,000원 나왔어요. 어떡해요. 더 팔아주고 싶은데 배가 불러가지고. 짜만이 일단 해산물 좋아해서 옆집으로 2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맥주값도 안 나오겠어. 한국에서도 많이 먹지. 오징어랑 무조건 빠질 수 없지, 맥주. 근데 너 좀 무서워. 아까 나한테 짖었잖아.
아니, 그냥 음식 기다려서.
나 음식 아니잖아. 갑자기 불쌍하게 쳐다보지 마.
아까 오빠 먹어서.
아니, 아까 이 개가 제가 유튜브 촬영 못했는데 아까 길 가고 있는데 월월 짖으면서 저 진짜 물어뜯으려고 다 쫓아왔어요. 주인이 잡아줬어요, 진짜로. 어. 아니야, 가, 아니야. 내 옆에 자리 잡고 앉았어. 아까 전에 산 망고 4만 동. 와, 너무 많이 주셨다. 와, 대박. 사랑 많이 먹어. 와, 오징어를 몇 마리 넣은, 와, 라면 하나 시켰는데 이 총알 오징어냐 뭐야 이거. 이건 맛없을 수가 없지. 와, 최고다, 최고. 푸꾸이 오시면 여기 바닷가 근처에 이렇게 파는 라면 있어요. 내가 먹었던 라면 중 제일 맛있네. 인생 최고다. 아이들이 가지고 놀 장난감이 없어서 휴지 안에다가 얼음을 넣어가지고 딱지치기 하면서 놀아요. 아, 진짜 너무 순수하다. 너무 해맑게 웃어. <laughs> 아, 미안. 알았어. 안 웃을게. 재밌게 놀아. 와, 여기 애들이 묘기도 보여줘. <laughs> 우와, good! 와, đẹp trai, 쩌이. 뭐야, 강아지 왜 발로 차?
아, 안 돼, 안 돼.
<laughs> 어, 또 해, 또 해, 또 해. 오, 오, 오. 오, 오. 왜 내 앞에서 해, 자꾸. <laughs> 오빠 보여주려고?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xin cảm ơn. 와, 라면 3만 동이에요. 오징어 6개 넣어줬는데, 대박.
오징어 한 마리 2, 3, 4, 4만 동이야. 한 마리.
아,
근데 우리 세 마리 먹었잖아. 나 생각, 나는 아마 10만 동. 4만 동? 너무 싸다.
라면 진짜 싸다. 라면에 오징어 넣어주는 게 대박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몽환.